엉덩이 든 거 봐, 저거. 건더건더거려, 여기서는. 시뮬도 이러더라, 시뮬도.
어떻게 해요? 예, 예.
시뮬도 저 RPM이라서 노멀 때는 덜렁덜렁 거리더라고, 이렇게.
아,
덜렁덜렁덜렁 이렇게 흔들리듯이 있잖아.
이거 감도 높아서 그런 건가?
높여도 안 될 것 같아. RPM 자체가 낮아서.
캐노피가 진짜 외계인 같아.
네.
외계인.
여기가.
<clears throat> 아니, 무슨 헬기가 플립을 이렇게 하는데 로터 소리가 안 나.
옆으로 해서 그렇지, 옆으로. 여기서 하면 소리 나잖아.
아, 그런가?
여기서 하면 응. 이 소리가 나고 있는 거야. 안 들려서 그래.
그러네. 옆으로 하니까 안 들리는구나.
저때 준우 씨가 확인했어. 옆에서, 앞에서 소리 안 들리네. 그래서 옆에 가서 들어보라 그러니까 들린대. 여기서 벅벅거리고 있어. 이제 여기 쓸 때 여기서 버벅거리고 있어.
반대쪽 가면 잘 들려요.
응.
정환씨 허그에다가 한번 올려봐요. 감도를 내가 보기엔 낮춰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.
어디, 어디, 어디. 지금? 지금?
그러니까 아까 노멀에서 약간 건들건들 된다고 그랬잖아.
응.
지금 보면은 아이들 들어간 상태에서는 잘 되긴 하는데 플립할 때 꼬리가 약간 흔들리지 않아요?
응. 흔들려.
그죠?
지금 꼬리가 고 RPM, 그러니까 지금 날릴만 한 정도로 날리는데 꼼틀꼼틀 거리지 약간. 여기에 보면
그게 약간 감도가 높아서 그런,
부이바가 아니라서 그러나?
아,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감도가 좀 높아서 그런 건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.
<laughs> 어디 감도? Swash?
예, swash 쪽.
Swash 많이 낮췄어 지금. 그때 높여도 보고 낮춰도 봤는데 낮추는 쪽으로 가긴 갈 것 같은데 지금 55인가 그래. 50인가 55야. 얘가 피치 구간이 가오이보다 확실히 적어. 이렇게 타면 가오이는 넘어갈 때 여기서 피치를 좀 많이 줘야 되거든.
양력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.
양력도 양력인데 지금 governor가 있는 것 같아.
있어, 있어, 있어.
그래서 더 얘가 잡아주는 거지. RPM 저하가 덜하니까.
만약에 그러면 진짜 governor 세팅하고 날리는 게 맞다. 그지?
근데 governor를 풀면요, RPM이 더 올라가.
네. 더 올라가?
예. 그러면 좀 빠릿한 느낌은 들어요.
근데 측정했을 때는 권장 수치를 지금 넘고 있는 거잖아. max 최대.
예.
지금 한 2400 정도 될 거야, 아마. 그때 좀 낮췄잖아. 2550인가 나와가지고.
그러니까 되게 빠릿빠릿하게 날리는 사람들은 governor가 답답하대.
그럴 수 있겠다.
예. 안정적이긴 한데 답답하대.
유조 형님 같은 경우 못 넣겠네. 그죠?
그래서 700에도 지금 governor 뺄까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.
아, 진짜?
예.
지금은 하여튼간 좀 더 날려보고 내가 세팅!